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어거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어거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을 기점으로 모든 운영을 탈중앙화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업비트에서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유의 지정이 이루어지면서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시점인데요. 하지만 이는 강한 수급으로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니까 관심이 많이 가는 시점입니다. 우선 이 시세를 방어해주고 있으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 유지하고 있는 거니까 대응 함께 잘해봅시다. 어거 변동성이 많이 큽니다. 매수하시거나 홀드하신 분들 실시간 대응은 소통방에서 함께하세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매집주 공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팔십구 번째 진행한 이 매집주 기대 수익은 자그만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는 이번 에스이씨 규제를 피해가 기가 막힌 코인인데요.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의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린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홀더분들 어느 라인을 회복해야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어거는 지금 지난 사월부터 하락 추세를 유지하면서 추매 구간 아예 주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의 투매는 굉장히 낯설지 않은 모습인데요. 하지만 하단을 방어하면서 거래량을 튀어주고 있는 지금 우리는 좀 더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금 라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분명히 육천육백구십 원 라인 이 자리에 안착해야 상승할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안착하지 못하고 저항을 받고 하단으로 내려왔을 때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육천이백삼십 원 이 라인만큼은 방어를 해야 된다. 이 라인을 방어해야 수익을 볼 수 있다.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 상승과 하락이 나타나면서 정확하게 육천이백삼십 원 라인을 방어해주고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아무리 못해도 육천오백 원 라인 이 자리 안착해야지 다시 한번 상승 구간 잡아갈 수 있습니다. 아직 추세 완전히 무너진 거 아니에요. 그리고 홀더분들 여기 안착이 되었을 때 뭘 봐야 될까요? 가만히 바라보고 있으면 수익이 나오던가요? 아니죠. 강한 반등을 통해서 상단에 있는 육천육백구십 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최소한 이 자리 횡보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기간이 필요하죠? 정확하게 이, 삼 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상단에 있는 육천구백칠십 원과 칠천백오십 원 이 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줘야지 상단에 있는 칠천사백삼십 원 라인까지 도달할 수 있는 채널이 열린다는 겁니다. 갈놈 갈이라고 제대로 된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뭡니까? 어느 라인을 방어해야 이번 상승 구간을 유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라인 회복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그리고 안착이 진행되었을 때는 어느 구간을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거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